아니, 어디 가세요?
예, 지금 호일, 삼아호일 협찬 받으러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도착했대요.
제주도 좋아.
아유, 안녕하세요.
들어갑니다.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하다가 조금 안녕하세요.
네, 촬영하는데 얼굴은 안 나와요.
아, 예.
<laughs> 와, 엄청나다.
이런 거를 모아서 이제 드리려고 했는데, 예, 일단 이렇게 일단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죠.
이야.
드리고요.
협찬 지금 방금 집 앞까지 와가지고 협찬 받았어요. <gasps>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래, 사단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빠더 이거 무거워서 빠더 못 들어요.
예, 못 들어요.
못 든다니까. 거기 앞에 놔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스머프부자. 드디어 드디어 스머프 부자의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삼아 쿠킹호일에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총 몇 개요?
42개요. 야, 진짜. 87, 88.7,
응? 하다가 80kg 그렇게 되면 저기 헬스클럽 아저씨, 그 아저씨가 아버지한테 배워야 돼요.
8.7kg. 그 다음에 제일 무거운 거. 어휴, 야, 이건 엄청 무겁네. 어휴, 어휴, 어휴. 18.7, 27.4.
총 무게. 무게가 생각보다 엄청 많네요. 거의 27kg 정도면은 제가 아마 한 2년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와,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예! 자,
사단 삼아호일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본부장님 너무 감사드려요. 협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트 뿅뿅.
짜짜짜.
춤추세요. 빨리 춤춰요.
동엽아, 동엽아, 동엽신입니다. 니마, 니마. 너무 행복합니다.
이 호일이, 이 삼아 호일이 우리나라 최초 알루미늄 회사로 유명해요.
예, 전통 있는 회사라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삼아 호일이 뭐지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텐데, 근데 요거 박스 딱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한국 사람이면 다 아는 요 디자인? 이거 유명하잖아요. 아마 남녀노소 다 아실 것 같은데, 요 디자인이 삼아호일 먼저 시작한 다음에 그 아류 회사들 있잖아요.
삼성이라든지 뭐 사마라든지 뭐
뭐 3와 3아 10초?
한번 사러 가셔서 보세요.
네.
다들 비슷해요. 빨간 거 들어가고.
슈퍼 가면 다 이 디자인이야.
<laughs>
<laughs> 네, 다 이 디자인인데 요거 삼아호일이 먼저 이런 디자인 했다는 거 아시면 좋겠습니다.
예.
말 여기 잘못된 정보가 있다 하시면 전문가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네, 그러면 저도 공부될 테니까요.
네, 댓글 달아주시면 시정하겠습니다. <laughs> 예.
요게 막 이렇게 일반 크기, 이거 시중에서 파는 30m짜리가 보통 크기인데 요런 거 절반 정도 왔고, 그 다음에 요거 제일 큰 거도, 요거는 한 300m 되는 거 같은데 더 큰 거 공업용으로도 반 정도 받고, 그 다음에 일반용으로도 한 반 정도 받았어요.
못하겠네요.
야, 씨, 요 공룡 하나로 10개 안팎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씨.
예.
네, 삼아호일은 오랜만에 쓰는 거예요. 평소에 쓰는 거는 막 당근마켓이라든지 <laughs> 아니면은 막 지인들 받는 것들, 아니면 막 떨이로 하는 것들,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최초 일류 회사
역사가 있는 회사니까요.
뭔가 다를 것 같아요. 한번 작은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옛날에 여기서 이사님한테 받았다는 걸 이야기할까요 말까요?
예, 옛날에 우리 18년 전에 특종 놀라운 세상 MBC에서 했었는데요. 우리 본부장님이 그 정이사님이라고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때 협찬도 받았었어요.
TV 특종에서 나온 게 아니고 저 대학교에 졸업 전시할 때 그때 받았어요.
아, 그런 거예요?
대불대 아시죠? 대불대 나왔어요.
대불대는 저기요, <laughs> 저기.
저 대불대 출신이에요.
이거 보이시나요? 지금 얘 끈적끈적 하더니 뭘 만들었어요.
초등학교 때쯤에는 삼아호일 많이 썼어요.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것들 만들어서 막 전쟁놀이하고 놀았는데,
예, 동생하고 같이 막 갖고 놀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요 정도 옛날 초등학교 때 만들었던 것 같이 만들어 보니까
<laughs> 새록새록 아주 추억이.
그때 느낌이 딱 들어오네요. 네, 느낌이 딱 옛날 그 좋은 재질 느낌이 딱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 뒷광고 때문에 유튜브 많이 그 이슈가 됐었잖아요. 요거 뒷광고는 아니고요. 절대 이거 협찬 정확하게 그 회사한테 이렇게 이야기해서, 네, 저 본부장님하고 직접 이야기 나눈 다음에 당당하게 받은 겁니다.
전화 통화로 본부장님하고, 예, 정정당당하게, 그래서 본부장님하고 이렇게 협찬을 해주셔서 우리가 작품을 하나 만들어서 삼아호일 본사 정문 그 안에 보관이라고 그래야 되나?
네.
뭐라고 그래야 되나?
전시.
전시에서 각 손님들이 온다든지 직원들이 온다든지 하면은 정문 들어가면 쫙 보일 수 있게끔 하나 만들어서 갖고 내려갈 겁니다.
네. 멋있는 거 이렇게 한번 기증해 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게 어떤 걸 만들지는 큰스머프랑도 얘기해 봐야 되고, 또, 네.
시청자분들도 뭐 만들 건가 댓글도 달아주시면은, 예, 진짜 감사할 것 같아요.
네, 그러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쿠킹 호일에 뭔가 어울릴 만한 큰 거 사이즈 아마 한,
예, 한 50cm 정도 제 생각에는
네, 50cm에서 1m 정도는 한 요 정도, 네, 한 요 정도 되는 거 큰 거 하나 만들어서 하고 싶거든요.
그 사이. 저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댓글 쫙 달아주시면은 감안해 가지고 저희들하고 같이 공감 갈 수 있는 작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아이디어 있으시면, 네, 그런 거 한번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옛날에는 이게 이렇게 상표를 가렸었어요.
네, 상표 일부러 안 보이게 했었는데, 네, 이번에는 협찬을 받았으니까 감사의 의미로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 보이려고. 예, 예, 정말입니다. 너무 감사해서 이건 우리 뒷거래 없습니다.
네.
<laughs> 이건 완전 협찬입니다.
네. 그다음에 뒤에 인프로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마지막 영상에도 이거 협찬 받았다는 거 요 감사한 의미로 삼아호일에 협찬 받았다라고 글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예, 거기에 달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마 이 협찬받은 이 은박지로 롤게임에 나오는 영웅 하나 만들어 볼 생각이고요. 지금 거의 다 완성한 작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90% 정도는 만들었어요.
네, 짠!
자, 누구게요? 우와, 고릴라 킹콩입니다.
스머프부자 게시판에 보시면은 요거 투표했던 거 있는데 요거랑 고질라랑 싸우는 거 어떤 포즈로 할지, 네, 그 중에 배 때리는 게 1등 해가지고 그걸로, 네,
예, 제일 투표 수가 많아가지고 배 때리는 걸로 결정이 났습니다.
아마 다음 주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음 영상 킹콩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이제는 두 번째 협찬받을 생각이 났어요. 아크릴 물감.
왜 다 협찬 받아요?
아니.
또
그거만요. 두 가지예요.
뭐 여러 개 받으셔야죠.
<laughs> 아니요.
물도 받으시고 접착제도 받으시고.
아니요. 그리고요, 지금 막 흥분이 돼갖고요. 너무 진짜.
네, 흥분됐으면은 짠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해야죠. 아, 제가 옷을 집에서 항상 이렇게 입고 있어요. 제가 아주 젠틀 해가지고 <laughs> 바지는 팬티
거짓말, 거짓말. 저랑 맨날 싸워요, 맨날.
입고 있는데 옷은 이렇게 있습니다. 아무튼 짜잔 하시고,
예, 인삼 막걸리입니다.
네, 앞에 짜잔.
짠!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따 보자.
아, 이따 보자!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